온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건강박수 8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수는 주먹박수입니다. 만성두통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2번 박수는 손목 박수입니다. 방광과 생식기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3번 박수는 손등 박수입니다. 척추와 허리 통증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4번 박수는 손끝 박수입니다. 만성 피로와 눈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손끝을 이렇게 마주치시면 됩니다. 5번 박수는 먹보 박수로 심폐기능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6번은 손바닥 박수입니다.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7번은 달걀 박수입니다. 중풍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박수입니다. 8번은 목뒤 박수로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며 온몸을 이완시키는 박수입니다.